안녕하세요. 바이키 동대문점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혼 히트 할인 상품이 있어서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자, 이 제품은 저희가 일전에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어요. 시즌 마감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한 번 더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자, 이 제품은 네, 간략하게 좀 스펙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. 시마노 등급의 칠 단 뒷드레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프레임 차체는 알루미늄 소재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프레임의 하단을 보시면 델타 케이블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 델타 케이블의 프레임의 강성도 높여주고 힘 손실의 저항도 없애주는 이 케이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핸들바 쪽을 보시면 핸들바 그립 스타일은 에르곤하고 좀 유사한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죠. 좀 편안한 주행 스타일을 좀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네, 림 브레이크, 네, V 브레이크죠. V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휠셋은 이십 인치의 사공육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는 다혼 순정 타이어고요. 네, 한 일 점 오 두께의 타이어를 자랑합니다. 아, 이, 이 제품은 단거리 용도나 생활용 목적으로 타실 수 있는 이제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원래 저희가 이제 판매했던 금액이 아, 사십만 원 중반대에서 저희가 할인 적용을 해서 삼십만 원 후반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궁금하신 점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네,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어흥이었습니다.